Autonomous sanctions: a single entity, whether a government or a coalition of governments, such as the EU, acting to implement and enforce a sanctions regime. See unilateral sanctions. 자 오늘의 단어는 autonomous sanctions이고요. Sanctions는 처벌한다라는 거고 autonomous는 자치잖아요. 자체적인 그렇죠? 자체적인 어떤 즉, 어자 자치로 한다라는 거 자기가 자치. 자치적으로 한다라는 거죠. 뭐냐면 어떤 정부나 그런 정부의 그 저기 연합체들 이유 같은 애들 아니면 그냥 일반 정부들이 이거 저기 센션하는 거예요. 저기 어 처벌을 진행하는 건데 이것을 우리가 유니네츄럴 센션이라고도 불러요. 이 유니네츄럴 센션은 뭔? 뭐, 그러니까 이런 오토노마스 센션 안에는 유니네츄럴 센션하고 멀티네츄럴 센션이 있는데. 이거 차이점은 뭐냐면, 유니네셔널은 일방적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A라는, 어, 국가가 어떤 B라는 국가를 우리가 처별하거나 뭔가 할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 미국이, 뭐, 북한이랑 무슨 거래하지 말아라. 저기, 어디죠? 저기, 그, 저기, 이란이랑 뭐, 거래하지 말아라. 그렇게 할 수도 있죠. 그걸 유니네셔널센션이라할수 있고요. 멀티네셔널센션은 A, B, C, D 이런 애들이 한꺼번에 막 이렇게 해버리는 거예요. D 뭐 이런 애들이 이렇게 처리해보는 거 멀티네츄럴 센션이라고 할수 있는 거예요. 이런 거다 자체적으로 할수 있죠. 자, 좋은 하로 보내세요.